안녕하세요. 위드그린입니다. 오늘 상추 모종 7개를 1,000원을 주고 구입을 했는데요. 오늘은 이 상추 모종을 집에서 페트병으로 간단하게 키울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키우기 편한 방법을 선택하셔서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건 상추 씨앗인데요. 제가 3일 전에 리치소일 흙에 파종을 했더니 오늘 보니까 이렇게 발아가 돼서 나왔더라고요. 제가 씨앗 한 7개를 파종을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거의 7개가 다 나왔어요. 또 씨앗을 이렇게 파종해서 키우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런 방법도 참고해서 상추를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분갈이 용토와 마사토를 섞어서 물구멍이 없는 페트병에 심어주는 방법입니다. 여기에 집에 계란 껍질 말린 거나 아니면 영양분이 있으면 같이 섞어서 심으면 더 좋습니다. 저는 계란 껍질과 집에 또 있는 유기 비료를 섞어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트병을 3분의 2 정도 길이로 잘라서 물구멍을 뚫지 않고 이 섞어진 흙을 먼저 넣은 다음에 상추 모종을 심으면 됩니다. 상추 모종을 뺄 때는 여기 밑에를 조금씩 눌러가면서 빼면 잘 빠집니다. 이렇게 넣고 흙을 조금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서 다시 흙을 조금 더 채운 다음에 상추 모종을 넣고 빈 공간을 이 흙으로 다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위에는 마사토가 있으면 마사토를 이렇게 살짝 얹어주시면 물 줄 때 흙이 튀어나오지 않아서 좋습니다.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
두 번째 방법은 리치 소일이라는 이 흙을 이용해서 심는 방법입니다. 이 리치 소일은 물구멍이 없어도 흙이 썩지 않고 잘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물구멍이 없는 화분이나 이런 페트병에 심어도 되는 흙입니다. 그래서 이 흙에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흙이 궁금하시면 제가 리치 소일 소개하는 영상 있으니까 그 영상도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심는 방법은 첫 번째 방법과 같기 때문에 제가 빠름빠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치소일에 심을 때는 다 심고 나서 흙을 좀 꽉꽉 눌러줘야 됩니다. 이 흙 자체가 포슬포슬하기 때문에 흙을 누르지 않으면은 물을 줬을 때 이렇게 푹 꺼지거든요. 그래서 흙을 충분히 이렇게 눌러주면은 더 좋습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자동급수를 이용해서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. 페트병을 이렇게 반으로 나눈 다음에 뚜껑에 구멍을 내고 부직포나 물티슈나 아니면 다른 천을 이용해서 이렇게 심지를, 물이 흡수할 수 있는 심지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상추 모종을 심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자동급수 화분을 이용하면 물을 자주 안 줘도 되기 때문에 너무 편리한 방법입니다. 심지를 이렇게 가운데로 오게 해서 흙을 채워준 다음에 모종을 심으면 됩니다. 네 번째 방법은 밑에 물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일반 화분처럼 만들어서 하는 방법인데요. 대신에 물 받침대를 페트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주위가 지저분해지지 않고 또 그 자리에서 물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뚜껑에 물구멍을 몇 개를 뚫어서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상추를 심어주면 됩니다. 대신에 물 받침대가 같이 있기 때문에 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상추를 수경으로 키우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페트병 뚜껑에 구멍을 내서 이 상추 모종을 바로 이렇게 심으면 안 되고요. 이 흙을 탈탈 털어낸 다음에 또 물로 깨끗이 뿌리를 씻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흙을 먼저 이렇게 다 털어내고요. 이 상추를 흐르는 물에 뿌리를 씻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물에서 키울 때는 흙이 이렇게 있으면은 물이 썩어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흙을 탈탈 털어서 뿌리를 깨끗이 씻어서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흐르는 물에 씻어서 왔고요. 이 뿌리를 이 페트병 뚜껑 안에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, 먼저 뚜껑을 이렇게 여기 안에 이거를 넣고 이 뿌리를 그 뚜껑 구멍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상추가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를 빼서 뚜껑을 잠근 다음에 페트병에 물을 채워서 뿌리가 물에 잠길 수 있도록 이렇게 키우면 됩니다.
그리고 저는 이번에 이 물에 유기비료를 한 번 더 섞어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제가 하나는 일반 물에서 한번 키워보고요. 다른 하나는 유기비료를 물에 섞어서 한번 키워서 어떤 게 더 잘 자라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는 일반 물이고요. 하나는 흙에도 섞었던 유기비료입니다. 이 유기비료를 물에 넣어서 상추를 같은 방법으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법으로 이렇게 하니까 워터코인이 잎도 굵어지고 또 뿌리가 더 굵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거든요. 그리고 제 생각에는 상추도 아마 더 잘 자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이렇게 키워보고 나중에 또 실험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페트병으로 상추를 키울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키우기 쉬운 방법을 선택하셔서 여러분도 베란다에서 맛있는 상추를 이렇게 직접 키우셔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위드그린이었습니다.